오늘의 토론 주제입니다. 애인이 내 핸드폰 비밀번호를 가르쳐 달라고 한다면 가르쳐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라는 주제를 놓고 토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상준 교수님부터 발언해 주시죠.
사회장만 그 비밀번호 가르쳐주면 안 되지.
네네네.
아니 핸드폰에 내가 야동이 좀 많거든.
아, 왜요, 왜요? 네.
아, 그거 가르쳐줬다 여자친구 보면은 큰일 나지, 안 되지.
어, 어. 아니 뭐 여자친구가 야동 보는 거 이 정도는 뭐 그냥 이해해 줄 수 있죠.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래요.
그래.
예.
내가 주인공인데?
예?
뭔 소리야?
본인이 주인공이라고요?
아니 아니 뭐 제가 뭐, 뭔
뭐냐?
에이, 뭔 소리
소리야?
완전 너 쓰레기야 너.
하시는 거예요 지금? 뭔 소리? 에이, 씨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뭘, 뭔 소리야? 아니, 아, 뭔 소리야? 아, 야구 동영상 여자친구가 야구하는 거 싫어하거든.
아, 야구? 아, 야구 동영상?
근데 내 거 이거 찍어놓은 거 있거든. 그거 보고 쟤 뭔 생각하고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그렇게 그래요. 그렇게 얘기하셔야죠.
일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거?
예, 어우.
어? 말도 안 돼. 야구 동영상 뭐 오해를 하고 있어. 아, 그거 왜 찍어? 자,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
응? 우리 남자친구의 없어.
네.
어씨, 다 발가벗고 있는 것 같네. 없다고.
사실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니 남자분들 여자친구가 있는데 왜 굳이 다른 여자랑 연락을 하는 거예요?
네네. 어.
아니 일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로서는
일 비즈니스 아니야. 비즈니스. 비즈니스적으로 일하는 거 아니야.
비즈니스?
그래.
야, 그럼 너는 비즈니스 하는 여자랑 같이 손잡고 술 마시고 영화 보고 그러냐 너는?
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 여자가 나한테 하는 거지.
왜?
비즈니스 클럽에서 만났으니까.
뭔 소리야?
뭐 비즈니스 클럽에서 만나요?
너는